방송 참 쉽다.
부부. 나는 아직도 자동이 블랙베리라는 게임을 하던 도중 모든 치수가 지켜보는 가운데 야추를 꺼내들어 치수와 함께 조이고 즐겼던 것을 잊지 못한다.
사람들이 잘 모르는 전복의 실체.
그 결과 두 명을 보내버렸던 것도.
아, 전복이다.
양양 고양이도 페어도 했으니까 한 오 분 보여줬으니까. 혈색 좋아지냐고? 아니야, 나 힘들어 근데. 하... 너 또 토한다 저거. 음. <clears throat> 야, 먹지마. 토했어. 고양이 보밍존. 음. 음. 구악.